안녕하세요. 글로리텍입니다. 흰색 무광 잉크젯 전용 방수 라벨지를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흰색 무광 방수 라벨지는 특수 무광 코팅 처리된 폴리프로필렌 무광 필름지 재질로 인쇄 선명도와 내수성이 우수한 고급스러운 제품입니다. 라벨지는 일반 용지보다 두껍고 표면지도 재질별로 다르기 때문에 출력 전에는 용지 설정을 변경해 주셔야 좋은 결과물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잉크젯 전용 제품의 경우 포토용지, 포토광택지 등으로 출력하시는 것을 권장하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흰색 방수 광택 라벨지와 흰색 방수 무광 라벨지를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제품 모두 잉크젯 프린터 전용 제품이고 광택 라벨지와 무광 라벨지의 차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두 제품 모두 출력 선명도가 우수하고 물과 습기에 강해서 찢어지거나 인쇄 부분에 번짐 현상이 없습니다. 답례품, 주방용품, 냉장 냉동 제품, 라벨 등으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라벨지의 다양한 재질과 규격은 네이버에서 글로리텍 라벨을 검색해주세요.